한 포털 사이트를 통해 강원도 신청사를 검색해봤습니다. 표기되는 것은 소양로 삼 가 옛 춘천 캠프페이지 부지입니다. 오는 이천이십칠 년 유월 강원도청 신청사 예정이라는 설명도 덧붙여 있습니다. 또 다른 길찾기 맵 역시 같은 위치에 강원도청 신청사라는 표기가 뜹니다. 깔끔한 설명이지만 시민들은 오히려 혼란스럽다는 반응입니다.
내비게이션 검색을 하려고 봤는데 도청 신청사가 뜨더라고요. 그래서 눌러봤는데 이게 예정으로 뜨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맞나 싶어서 뉴스 검색을 해보니까 아직 정해진 건 또 없더라고요. 그래서 뭐가 맞는지.
최문순 강원도지사와 이재수 춘천시장은 올해 초 강원도 신청사를 옛 캠프페이지에 짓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내달 취임하게 될 김진태 강원도지사 당선인은 선거기간부터 도청사 신축 부지를 원점에서 재검토해야 한다고 주장해왔습니다. 여론 수렴 등 절차적 투명성이 지적돼 왔고 춘천 발전의 확장성 등을 고려한 논의가 더 필요하다는 이유입니다.
다른 시도에서 도청을 오기에 접근성이 얼마나 좋은가 이런 것을 봐야 되고요.
네.
두 번째는 이번 기회에 춘천의 도시계획을 획기적으로 춘천이 더 이렇게 커져 나갈 수 있는 것, 시민들에게 물어서 제대로 물어서 결정을 하자 이런 입장입니다.
음.
육동한 춘천시장 당선인은 기존 결정을 존중하지만 도지사 당선인과 충분히 협의하겠다고 밝혀 민선 팔 기가 출범하는 다음 달 초부터 도청사 신축 부지 문제의 재점화가 불가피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확정되기 전까지 기존의 신축 부지 표시는 그대로 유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저희가 한 건 아닙니다. 캠페이지가 지금 부지가 확정이 돼, 돼 있는 상태잖아요. 아, 그게 바뀌게 되면 요청을 해야 되겠죠. 삭제해 달라고.
천구백오십칠 년 준공돼 육십오 년이 훌쩍 지난 강원도청사. 붕괴 등 안전사고가 우려될 만큼 낡고 노후화돼 모두가 신축의 필요성은 공감하지만 신축 부지에 대한 논란이 지속되면서 주민들의 혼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MS투데이 한재영입니다.